자, 지금까지 서비스랑 deployment라는 게 뭔지 한번 배워보고 실습해서 한번 해봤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deployment를 활용해서 서버 개수를 조절해 볼 겁니다. 서버 개수라고 하는 거는 pod의 개수를 조절해 볼 거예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트래픽이 늘어났다고 가정할게요. 트래픽이 늘어나서 서버를 다섯 개로 늘리고 싶을 수도 있겠죠. 그러면은 어떻게 늘릴지 한번 같이 해볼 겁니다. 자, 우리 이전에 여기에 Spring deployment YAML 파일에서 이런 코드들 쭉 작성했어요. 작성했는데 어, 여기서 서버를 어떻게 늘리지? 아주 간단합니다. 한번 보세요. 여기에 replicas에서 이제 세 개라고 적어 놓은 거를 우리는 오로 수정해 줍니다. 오로 수정해 주고 어떤 코드를 입력할 거냐면 kube control apply dash 그리고 spring deployment YAML 파일, 이 파일 있죠? 이 파일을 그대로 적어주시고 이 명령어를 쓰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누군가 물어볼 수 있어요. 아, 이거는 deployment 생성할 때만 쓰는 거 아닌가요? 그게 아니라 이 kube control apply는 새롭게 무언가를 생성할 때도 쓰고요. 아니면은 뭔가 코드가 바뀐 내용을 적용시킬 때에도 쓰는 명령어입니다. 그러니까 되게 만능의 명령어 같은 느낌이죠. 이 YAML 파일에 맞게, 이 manifest 파일에 맞게 다시 적용을 시켜주는 명령어이므로 이렇게 입력하시고 엔터를 눌러볼게요. 보시면 configured라고 뜨고 잘 적용이 됐는지 확인해 볼 겁니다. kube control get pods라고 써보면은 다섯 개로 늘어난 거를 확인할 수 있어요. 이전에 우리가 실행시켰던 요런 이제 pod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팔 초 전에 이제 방금 띄운 거죠. 방금 추가로 서버가 두 개가 더 추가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걸 뭐란 거냐? deployment라는 걸 활용해서 서버 개수를 쉽게 이렇게도 조절을 할 수 있구나 라는 거를 배웠습니다. 그럼 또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할게요.